구십 도. 어? 헤이! 뚝! 뚝! 어! 잠깐만, 얘 방어구 있어. 나는 총을 구해야 돼. 나 총 구해야 돼. 총 구해야 돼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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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아, 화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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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면. 나 총 구해야 돼. 총 구해야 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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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, 일로와. 일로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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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집이랑 멀어. 집이랑 멀어. 음. 너랑 나랑 불가피한 싸움을 해야 할 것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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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Shit! Shit! Fuck! Shit! Fuck! Fuck! Shit! Fuck! 아! 어, 누구 있어? 누구 있어? 들어오는 순간
Holy Jesus. What is that? What the fuck is that?
What the fuck? What the fuck is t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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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어! 아, 미안해요! 미안해요! 잠깐, 이 새끼, 이 새끼 뚝배기 깰게요, 제가 대신. 이걸로 봐주삼. 내가 뚝배기 깰 테니까 이걸로 봐주삼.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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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뭐야? 쟤 뭐야, 씨. 잘 가라. 어. 나 강해져서 돌아간다. 쌍간난 놈의 새끼. 마, 마, 니네 내가 약할 것 같냐? 야, 내 총알 바퀴에도 네가 살아남는다면 내가 인정해주지. 넌 안 된다. 아! 아!